빠다 배짤, 빠다 배짤, 빠다 배짤, 빠다 뒷다리, 빠다 뒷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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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꼬리. 너 그렇게 나 한심하게 쳐다볼 거야? 빠다! 이사 온 집에서 아주 잘 지내고 있는 빠다랑 땡초랑 주인새끼, 주인새끼. 땡초 화장실 가나? 아, 애들 다 잘 지낸다. 다행이다, 빠다야. 너에게는 그렇게 큰 애정은 없는데 사실은 땡초가 잘 지내서 다행이다. 뭘 꼬라봐 이 새끼야. 어.
밥 줄까?
땡! 땡!
똥 싸고 밥 먹을래?
아, 밥 먼저 먹고 그럼 해보자.
다 쌌나? 밥 먹자.
아닌가? 밥을 안 먹어야 좀 더 드라마틱한 반응. <laughs> 야, 나 무슨 치탄 줄. 평소에 애들 굶기시는 거 아니죠 이거?
밥 줄게.
<gasps> 난리 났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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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땡초 신난 거 봐. 꼬리가 바짝 서 있어. 어휴, 야, 얘 왜 계속 도냐?
원래 다른
<laughs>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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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 캔을 좋아하는데 김명철 쌤 걸 보니까 또 여러 가지 줘야 된다고 해서 딴 거 샀었거든?
네네. 아.
그거 먹을 때까지는 이 정도 반응이 아니었는데 좋아하는 게 다시 돌아오니까 애들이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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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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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여기 앞에 딱 갖다 놓으세요.
이리
아니 아니 거기 말고 여기 앞에 갖다 놓으라고요.
이리 와. 빠다 일로 와.
뭐야? 아, 따로 따로.
빠다 일로 와. 빠다에서 먹어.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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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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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구. 빠다 와구 와구. 야, 무슨 진짜 우리가 밥 먹듯이.
한 입 크게 베어 물자.
얘는 배워서 먹네. 우리 애들은 혓바닥으로 이렇게 먹는데.
쟤는 급해.
와구 와구.
땡초도 유일하게 안 남기고 먹지.
아, 이거를 바닥 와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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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구.
응.
어이구, 복스럽게 먹네. 니 먹방해라 야.
뭐라? 맛있어?
오늘 우리가 할 거는 스킨십 테스트입니다. 땡초랑 빠다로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근데 그걸 보통 근데 이런 촬영하시면 미리 안 얘기해주고 와서 얘기해 주시는 거예요?
저도 스스로 미리 생각 안 하는데요? <laughs> 뭐 하지? 그냥 하다 하는 거라서. 다 비웠어, 다 비웠어.
설거지해?
우리 빠다. 이야, 아빠가 평소에 얼마나 굶기면. 오, 이풍당당. 뭐야 이 새끼야. 여전히 카메라를 좋아하는군. 땡초 진짜 왜 이렇게 이뻐졌지?
땡초 이뻐.
빠다 바로 한번 해봅시다. 아이씨. <laughs> 여긴 협조적인 고양이가 아무도 없네.
이거 어떻게 해요? 그냥 막 만져요? 다 만져요?
아, 근데 애들 좀 이렇게 가만히 있으면 좋은데?
빠다 일로 와봐라. 빠다.
너무 흥분돼버렸다. 빠다 흥분됐죠?
땡초 빠다 거 먹지 말고 일로 와. 남는 것도 없어.
없는데 심지어.
일로 와봐.
무릎에 앉혀봐요.
무릎에 앉혀요.
앉아있나요?
오. 자.
응?
자, 귀부터 한 번씩 한번 만져봅시다. 우리 빠다는,
귀를 만져요.
빠다 그냥 다 좋아하는 거 아니야?
귀를 좋아합니다. 지금 표정 보이시나요?
귀 좋아하는 거 같네요. 귀는 통과.
어디가? 또 어디 만져요?
이제 앞발 한번. 앞발은 좀 안 좋아하는 것 같은데?
일로 와봐.
앞발 보자. <laughs> 너무 싫어하는데? 오, 앞발도 좋아한다.
앞발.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우리 빠다는 다 좋아하네. 자, 그 다음 이제 등을 한번 쓰다듬어 보세요. 등.
등 좋아하지.
쓰담, 쓰담. 와, 얘도 내 생각에 진짜 상위 한 10% 고양이다. 이런 애가 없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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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응.
그 다음에 이제 배짤.
배요?
예, 네, 배짤, 배짤.
야, 너 누워봐라. 배 만지게. 누워봐. 자.
좋았어. <laughs> 얘는 생각이 없는 거 아니야, 그냥? 어머, 어머, 어머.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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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뱃살. 뱃살. 이거 다 아빠가 찌워줬으니까. 아빠는 괜찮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어디 가시죠? 또요?
다시 눕혀봐요. 뒷다리, 뒷다리, 이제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좀 위험해 보이는데. 어? 되네?
와.
이게 되네?
어머, 어머, 얘는 뭐 하는 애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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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뒷다리.
자, 마지막으로 꼬리. 꼬리 한번 가봅시다.
어머. 꼬리.
<laughs> 이 새끼는 고양이가 아닌 것 같은데.
꼬리. 꼬리. 꼬리.
약간 소에서 잘못 나온 애 같은데. 어머, 어머, 어머.
얘 강아지야.
진짜 강아지네. 그만 들이대. 너 저번에도 이랬던 것 같은데, 그러고 보니. 좋았어. 땡초 통과.
첫째 와라.
야, 땡초. 땡초는 내 생각에 거의 다 안 되는 거 아닙니까, 사실?
네.
<laughs> 아, 그래?
그 얘 기분에 따라서 좀 다른데 귀 좋아합니다.
아, 귀는 좀 실제로 좋아하는 것 같네. 오, 좋아, 좋아.
귀 좋아합니다. 귀 마사지 좋아하죠?
땡초 앞마디, 앞발 한번 해볼까요? <laughs> 개 싫어.
아니,
<laughs> 바로 바로 짜증.
땡초 일로 와봐. 이리 와봐. 앉아봐. 앉아봐. 앉아봐.
오, 앞발.
이거 줘봐.
어? 아, 싫어해. 앞발 확실히 좀 싫어하는 것 같고.
등.
등.
등 그냥 좋아하죠.
아, 기본적으로 애정관계가 되게 깊네. 자, 그 상태에서 바로 배짤. 깊숙이 들어가셔야지. 좀 무서워하시는 것 같은데.
누워봐.
어?
어?
오, 좋아한다.
이게 왜 돼?
이게 왜 되래? 아, 좋아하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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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뒷다리. 야, 이 기본적으로 다리들은 좀 다 싫어하는 땡초군요.
뒷다리 한번.
뒷다리를 내놔.
아!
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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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응? 아, 싫어.
아, 좀 땡초는 명확하네. 등이랑 배는 괜찮고 좀 다리들은 좀 약간 싫어하는 우리 땡소.
뒷다리랑 꼬리가.
어, 꼬리도 아, 확실히 싫어하네요.
아, 싫어.
뒷다리 한 번 더 해봐.
잠시만 기분 좋게 해줘도 되죠?
아, 네.
반칙 아니죠?
아, 그럼요, 그럼요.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세요. 아, 땡초는 좀 명확하게 기분을 표현하는 스타일이구만.
기분 살짝 좋게 해주고. 아잉.
아, 땡초는 그런 것으로. 그래도 물진 않네요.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빠다 귀, 빠다 귀, 귀. 그리고 일로 와. 앞발, 우리 빠다 앞발. 앞발 미쳤다. 아, 앞발, 빠다 앞발, 빠다 배짤, 빠다 배짤, 빠다 배짤, 빠다 뒷다리, 빠다 뒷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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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리, 꼬리, 꼬리. 너 그렇게 나 한심하게 쳐다볼 거야? 현타 왔다는 표정으로? 빠다 등, 우리 빠다 등, 등, 배짤, 배짤, 엉덩이, 꼬리. 다 된다. 우리 빠다는 다 돼. 뭐 하는 거야 지금? <laughs> 저를 안 치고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워낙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길래.
오디오만 들어가면 어떡해요?
<laughs> 한심하게 쳐다보고 있길래 땡초가.
우리 빠다는 다 돼서 어떡해? 응? 우리 빠다 다 되는데? 아이씨, 오! 쟤 뭐야? 땡초 아마 근데 귀라도 만져보자. 싫어? 너 아니 뭐, 아니 땡초가 내가 키우던 애 아니야? 나 무슨 근데 빠다가 우리 집에 있었던 애인가? 일로와. 너 이대로 포기할 수 없지. 새끼. 에이, 일로와. 빈? 이 새끼 미쳤나? <laughs> 빠다야, 너 나랑 아!
아, 땡이.
알겠다. 우리 빠다는 진짜 아빠만 딱 좋아하네. 아, 우리 땡초는?
땡초예요. 이름을 잘못 불러주니까 싫어하죠. 땡초.
땡초 아빠만 좋아하는구나. 한 번 더 해볼까? 싫어? 아, 야, 은혜도 모르는 씨. 아, 맞겠다. <laughs> 바다, 우리 바다, 우리 바다가 최고야. 싫어, 가만 있어. 싫어, 싫어, 싫어.
거? 헉, 나도 싫어?
아, 또 예민해졌군요.
겁먹었구나 또.
땡초는 진짜 예민한 아이군. 겁이 많고. 내가 너 그래도 내가 골라준 거야. 알아, 바다? 아빠는 너 별로 안 좋아했다고 처음에.
얘 때문이야.
아, <laughs> 너 별로 안 좋아했다고 아빠는. 너 내 덕분에 여기 와서 잘 살고 있는 거야. 좋은 아빠 만나가지고.
오지마.
아유, 아빠 나 진짜 성격 좋다. 끝.
고양이 앞발로 살금 살금 고양이 앞발로 살금.